겨울 난방템 비교 영상을 소개합니다. 카본히터와 탄소매트 두 제품의 장단점을 비교 분석합니다. 우리 집에 맞는 난방템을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따뜻한 겨울을 위한 특별한 혜택. 한일전기 스탠드형 카본 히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3% 할인된 55,900원의 따뜻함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나비엔 온열 전기 숙면 매트로 따뜻하고 편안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 싱글 사이즈 21% 할인된 235,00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숙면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깨끗한 주방 공기를 위한 특별 혜택. 하츠 쿠벤후드 필터 2개입을 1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주방을 위한 필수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25년형 1월 네이비블라썸 탄소매트 싱글. 전자파 걱정 없이 포근하고 따뜻하게 사용하세요. 세탁 가능하여 위생적이며 쾌적한 잠자리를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따뜻함이 샘솟는 3초 히터. 신일 카본 히터가 29% 할인된 특별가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3초 만에 따뜻해지는 놀라운 발열. 가정과 사무실 어디든.